중국에서 무려 오백만이 본 영상입니다. 중국의 어느 오 개월 아이가 큰 도시의 병원으로 옮겨지게 되었는데요.
往边上靠，边上靠，往右边靠，往右边靠。先走两步，先走两步，往边上靠，往边上靠。往左边靠，往左边靠，往左边靠，往左边靠，左边靠，往左边靠，往左边靠。
영상에서도 봤다시피 일부 운전자들은 협조하지 않고 양보하지도 않았으며 무엇보다 오토바이가 너무 많아서 교통을 더 혼잡하게 했는데요. 과연 중국인들은 해당 영상을 보고 어떤 댓글을 달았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 일일구 운전기사인데 앞에 길 터준다고 저렇게 잔뜩 붙어서 가는 게 오히려 방해됨. 오히려 우리 혼자 가는 게 더 빠른 것 같기도 하고.
그냥 혼돈 그 자체네. 물론 다들 좋은 마음으로 행동한 거지만 오히려 일이 안 좋게 흘러버린 것 같음.
차선 양보 안 하는 차가 왜 저렇게 많지? 시민성 참 떨어진다. 어디 자기 가족이 위급할 때도 양보 안 해주는지 보자고.